하심이니라.
아멘.
오늘 예배를 축하드리고요. 제가 미국 버지니아에 집회를 갔을 때 그 버지니아 미국 신사가 예배에 참석을 했습니다. 예배 끝나고 저를 회사로 초빙을 했어요. 우리 회사에 와서 예배 좀 드려주십시오. 그게 그때는 제가 이제 미국 사회가 그렇게 큰 줄 몰랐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이게 공장이 현대처럼 작은 줄 알았어요. 현대의 10배가 넘습니다. 그게 아주 작은 회사예요, 미국. 그 이제 예배를 들어가는데 이 정문의 회장님하고 전 직원들이 다 나와 있어요. 아주 깍듯하게. 하시는 말씀이 우리는 천사가 오는 것보다 목사님이 오셔서 축복해 주신 게 영광입니다. 그 사무실에 들어가야 회장실이 이보다는 작아요. 한 300평 정도 되는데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시려고 예배 전에 옆을 이렇게 보니까 playroom이라고 영어로 돼 있어요. 회장이 저게 뭐냐 그러니까 문을 열어줘요. 한 2평 정도 되는데 방이 잘 되고 청정한 공기가 흡입되도록 장치를 해놨더라고요. 여기가 제가 40년 동안 하루에 5시간씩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한 곳입니다. 제가 끼니도 없어서 고생할 때부터 기도가 시작됐고 하나님은 오늘의 이 기업을 저에게 주셨는데 제가 한 것이 기도밖에 없습니다. 이 회사가 되려고 하니까 되는 사람들만 모이더라고요. 되는 사람들. 사람이 되려면 되는 사람이 모여요.
아멘.
그래 예배를 드리고 이제 회사 구경을 하는데 승용차로 시속 60, 70km 달려야 됩니다. 그래도 시간이 한참 가요. 그렇게 커요. 그분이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제가 사실 이 회사를 이루기 전까지 어떤 사람이 어떤 사업을 제안해와도 그걸 가지고 기도하러 간답니다. 하나님, 이걸 제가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래서 마음에 신선한 평안이 탁 다가오면 일을 시작하는 거예요. 왜? 예레미야 19장에 보니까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요 평안이라.
아멘.
장래 소망을 주려는 생각이라.
아멘.
그래서 그 평안이 올 때 믿음으로 밀어붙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기업인데 제가 회사를 돌다가 중앙으로 이렇게 직진하는데 십자가가 딱 걸려 있어요. 가장 큰 공장이. 이게 뭐냐 그러니까 사실 저희 회사의 큰 복을 받는 이유는 요 회사가 수입이 제일 많은데 이 공장에 나온 수입은 전부 선교한다는 거예요.
그래도 한 번도 재정에 어려운 적이 없고 어려워 본 적이 없다. 하나님은 근심이 없게 하시더라.
아멘.
그분이 좋아하는 구절이 이 구절이에요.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아멘.
제가 애리조나에 갔을 때 집회 마치고 그 장로님 한 분이 한국분인데 5분만 시간을 달라 그래. 간증하겠다고. 그래서 그 해보시라 그러니까 이분이 농업을 하는 분이에요. 미국에서 특수작물 하시는 분인데 하는 일마다 안 되는 거예요. 안 돼가지고 전도로 가서 예수 믿으라 그러면 아이고 장로님이나 구원 받으세요. 아무것도 없는 분이 무슨 낯짝으로 전도하냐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 고민이 돼가지고 자기가 참 자기 부인하고 함께 한 1년을 각오하고 철야기도를 시작했다. 그런데 한 6개월이 지났을까 음성이 들리대요. 마음에 세미하게. 장로야, 내일 이 지역의 큰 원예상 가서 앉아있으라 그러더래요. 그러니까 원예상 옆에 가서 앉아있는 거예요. 하루 종일 앉아있는데 왜 앉아있으라는지 이유를 모르겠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밤에 철수하고 또 교회 가서 철야하면 하나님 설마 사탄의 장난은 아니겠죠. 나를 뭔가 명령을 내렸으면 뭐 결과가 있어야지 이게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막 그러고 투덜투덜하는데 장로야 내일은 더 큰 데가 있으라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조금 더 큰 데를 찾아가서 앉아있었대요. 하루 종일 앉아있는데 이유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 밤에 돌아와서 하나님 정말 이러실 수는 없습니다. <laughs> 막 원망스러우면서 기도하는 또 음성이 똑같이 들리고 내일은 이 도시의 가장 큰 데 가서 앉아있어라. 그리고 문 가까이 가서 앉아있어라. 그래요. 그냥 앉아서 오전 내내 앉아있는데 어안이 벙벙한 거예요. 그런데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씨앗 사는 소리가 들려요. 그런데 씨앗을 사는데 이 씨앗 많이 사고 저 씨앗 많이 사고 막 사가는데 딱 그때서 왜 하나님이 여기 있으라니라 한 거예요. 아, 이들이 사가지 않는 씨앗을 심으라 그러시는구나. 그래서 남들이 안 사가는 씨앗을 심었더니 없어서 팔지 못하고. 좀 그럴 때는 아멘도 하세요. 돈 주고 하는 거 아니니까. 그래서 그분이 3년 동안 어마어마한 부자가 됐어요. 복을 받고 전도가 절로 되니까. 그때부터 그분이 성공 비결이 뭐냐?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그겁니다.
저는 이렇게 이제 사역을 하면서 한 40년 넘게 전 세계를 다녔잖아요. 기회를 주신 대로 가는 거죠. 근데 가서 보면 잘 사는 사람들 공통점이 뭐냐? 항상 하늘의 지혜를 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제가 경영해야 하나님이 만족하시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만족하겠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그의 일상이라고 합니다. 그분은 아침에 이 기업인들은 보면 딱 일어나자마자 먼저 엎드려 하는 기도, 하나님 오늘은 어떻게 회사를 운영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은 멤버들과 어떤 일을 의논하며 계획하고 추진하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기도한다는 거죠. 그런데 하루아침에 오진 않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 감각이 느껴오면서 즉시 즉시 대화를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2대 기업의 회장도 있어요. 그분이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 기업을 일구게 하는 것이고, 기도하자고 내 노력으로 내 머리로 하는 사람은 자기 고생으로 끝날 것이라는 거죠. 아주 작은 것밖에 못 이룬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기업하는 분들의 이 사업장과 예배드릴 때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하고, 제가 한독 화장품 예배 갔을 때도 그랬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장로님 권사님이시고 또 고향분이에요. 회장님하고 사모님. 그래서 제가 항상 그 설교 갔을 때 하는 게 그겁니다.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이 그 노력의 결과를 만들어주지 않는다면 성공은 어렵다. 다소 시간이 걸려도요. 우리 장로님 그동안 많이 기도하셨고, 하나님은 때가 되면 생각지 않은 일들을 통해 환경으로 음성을 내리시거든요. 환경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항상 여러분, 오늘 본문 핵심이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록펠러가 이 20대에 폐광을 샀습니다. 그때 폐광이 없어지는 때, 연탄이 석탄이 없어지는 때 석유가 나와가지고 수입에 쓰다 보니까. 근데 그걸 갑자기 기도하는데 이 록펠러 청년에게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야, 어느 동네에 폐광인데 그걸 사서 사업을 해라 그러는 거예요. 남들이 다 말리죠. 이미 다 끝나는 시대인데, 이게 연탄 시대 끝났잖아요, 우리도. 그런데 계속 세 번 들리니까 그냥 빚을 내 산 거예요, 그거를. 직원을 고용했는데 석탄을 캐기는 잘 캤는데 팔 데가 없어. 사질 않아요. 그리고 직원들이 3개월 일하다가 다 때려치고 나와서 이제 시위하는 거예요. 월급 내놔라. 월급 주고 일하라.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기가 막혀 나오지도 못하고 내가 사탄의 음성을 들은 것인가. 혼란스러워. 하나님, 저 어떻게 해야 돼요? 갑자기 세뇌 음성이 그의 귓전을 들립니다. 지금 네가 파고 있는 탄을 계속해라 그러는 혼자 계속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돼도 소식이 없어요. 힘만 들지 먹지도 못하고 나가지도 못하고 6일째 되는 날 갑자기 파는데 시커먼 물이 확 그냥 얼굴로 쏟아진 거예요. 머리로 몸 다 시커먼 물에 적셔버렸어요. 그게 뭐냐, 바로 설교였어요.
아멘.
그래서 그가 30대 뉴욕의 부자, 40대 미국의 부자, 50대 전 세계의 부호가 됐어요. 그가 하는 말이 중요합니다. 나는 내 머리로 일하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주신 머리로 일합니다.
아멘.
나는 내 힘으로 일하지 않습니다. 기도해서 하나님의 힘으로 일들을 이루고 갑니다. 대단한 신앙심이죠. 오늘 이 기업이 지금은 시작했고 그동안 또 열심히 다 닦아놓으셨잖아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감사하며 기도할 때 기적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멘.
저는 항상 이 말씀을 외우시라면 여러분 몸 기억하는 건 다 이걸 외우셔야 돼요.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이걸 응용해서 하나님 재물의 능력만 주는 게 아니라 경영하는 능력도 주시고 사람을 잘 관리하는 능력도 주시고 또 물질들이 내게 흘러오게 하소서.
아멘. 아멘.
제가 아는 목사님이 교회가 힘들고 새 낼 일은 빨리 돌아오고 정말 힘이 들었어요. 그분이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내게 복권이 흘러들어와 내게 들러붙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3개월밖에 안 했어요. 1등이 됐어요. 진짜 복권이. 그 다음에 또 20억, 24억이, 20억이 넘는 돈을 받았어요. 그래서 약간 지역으로 교회를 사서 사버렸잖아요. 교회 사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에 재물을 쌓아두면 택한 자를 위한 거라고 말씀하죠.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항상 여러분, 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나로 하나님은 반드시 창대케 하신다. 믿음이 있어요. 저는 군대에서 늘 좋아했던 용어가 뭐냐, 안 되는 것도 되게 하라요. 저는 군생활 하면서 항상 부하들에게도 안 되는 것도 되게 하라. 구호를 가르쳤어요. 한번 가스실에 여러분 3분에서 5분 가까이 이 방독면 가지고 집어넣어 보세요. 다 의식을 잃어요. 저는 살아서 나와요.
그렇게 독한 사람이 접니다. 이게 독하니까 나중에 여기 목사를 만드신 거죠. 독하니까. 아무쪼록 우리 장로님과 여러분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분이 재물을 능력을 주시면요, 생각지 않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다음 또 하나의 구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멘.
이 시편 23편 1절이 있죠. 그러나 빌립보 4장 19절을 저는 제일 좋아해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여러분, 가난하게 사는 건 축복이 아니에요. 하나님 주는 복은 마음에 근심이 없도록 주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때로는 마음에 근심이 오지요, 그죠? 그런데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결과를 근심이 없는 복으로 정리하십니다. 처음에는 여러분 막 고민도 하죠. 막 답답하고 괴롭죠. 막 그러면 뭐예요? 쳐다볼 하늘밖에 없을 때가 많잖아요. 그 시절이 지나고 나면 우리 인생에도 꽃이 핀다는 것입니다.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마치려고 하면, 제가 미국 이스라엘 공부할 때 이스라엘은 히브리 대학이 유명하죠. 제가 헬라 히브리 전공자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 문화, 고고학, 이스라엘의 신학적인 학문이 너무 많습니다. 미드시, 미드라시, 콥티, 뭐 탈무드, 외경, 가경, 또 히브리 교리서 너무나 많아요. 공부할 게. 평생을 해도 다 못하겠더라. 너무나 배울 게 많았어요. 근데 하나님이 야, 한국으로 돌아가라 그러시니까 순종하고 돌아왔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근데 제가 거기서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 제가 이 세탁소에 세탁하러 갔어요. 근데 보니까 내가 단골로 다녔던 데는 2달러인데 여기 1달러예요. 갑자기 디스카운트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갔어요. 한국 사람들 디스카운트 좋아하잖아요. 휘발유 이런 거 다 주잖아. <laughs> 싼 데로 가니까. 들어갔더니 반갑게 맞이해요. 그래서 네, 세탁물 못 들어서 선생님 원래 저쪽 그 세탁소에 원래 단골이시죠? 네, 자주 가시죠? 그래서 그렇다 그랬더니 오늘 이쪽으로 오신 그러면 이유가 디스카운트 때문에 오신 겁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렇다 그랬더니 아, 저희는 저쪽으로 가주십시오. 우리 하나님을 믿는 선민은 남의 손님 욕심내서 데려다가 깎아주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여호와가 내게 주신 것으로 만족합니다. 그러니 죄송하지만 저쪽을 이용해 주십시오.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것을 내가 보고 차마 목사란 말을 못하고 나 뜨거워서 얼른 그냥 <laughs> 아, 미안하다 쏘리하고 나와서 이제 저쪽으로 갔는데 가니까 그분이 뭐라 더 놀란 일이에요. 오늘 하나님이 사실 선생님 그쪽 가실 때 자기는 여호와께 기도했대요. 제가 이렇게 미처 배려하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그러면서 저기서 좋은 서비스를 받기를 기도했다. 저를 위해서. 우리 같으면 어떻게 열심히 안 계시네. 저런 배신자 말이야. 어? 내가 언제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날 버리고 내가 좀 싸다고 저리 가냐 치사한 인간들 그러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 결론이 그것입니다. 하나님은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세요.
아멘.
그분을 믿으십시오.
아멘.
사람 하는 건 요만큼밖에 안 돼요. 하나님이 하셔야 창대해져요. 여러분, 미국은 땅만 큰 게 아닙니다. 그들의 마인드가 커요. 하나님 주실 때 마인드를 크게 주기에 큰 땅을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인드를 키워야 큰 땅을 주시고 큰 기업을 주세요. 그래서 항상 우리 삶에 풍요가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정장로의 사업장에 와서 예배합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은 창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 장로님을 하나님이 거저들 리가 없습니다. 오늘까지 수많은 준비를 시켰던 하나님, 이제 우리 좋은 멤버들과 함께 창대케 복을 주시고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시고 경영하는 능력을 주시고 사람을 만나는 능력을 주시고 하는 것마다 물질이 흘러 들어오게 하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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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함께 우리 모든 목회자와 성도들도 복을 주시고 우리 사업하는 분들 이 시간 이후로 영혼도 잘되고 검사도 잘되고 강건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